주말에 처음으로 동탄을 갔습니다. 롯데백화점에서 약속을 마치고 지하 이 층에서 바로 연결된 동탄역으로 갔어요. 운 좋게도 도착하자마자 지티엑스를 탔습니다. 넓고 쾌적했으며 빨랐어요. 기사로만 보면 역까지 너무 멀다, 환승까지 너무 복잡하다, 하도 떠들어대서 기대가 별로 없었는데 우선 뭐 오 호선이나 구 호선보다 안 깊고요. 수서역에 내려서 분당선 갈아타는데 생각보다 금방이었어요. 물론 출퇴근 시간이 아니라 쾌적하게 느껴졌을 수 있지만 뭐 지하철 구 호선 급행이나 전쟁철 신분당선도 타는데 그것보다 더할까 싶네요. 이제 곧 서울까지 뚫린다면 굳이 서울에서 살 필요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아주 잠깐 했습니다.
두부.
지티엑스가 워낙 큰 사업이라 구간마다 끊어서 뚫리고 있습니다. GTX-A 노선 중에 우선 지난 삼월 삼십일 동탄 수서까지만 뚫렸고 중간에 성남에서 한번 정차합니다. 올해 하반기엔 서울역 운정역이 뚫리고 내년 하반기엔 수서 서울역까지 뚫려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엔 동탄 서울역까지, 즉 경기도에서 서울이 쭉 통한다는 거죠. 물론 핵심은 강남, 삼성역인데요. 사실 다들 이것만 바라보고 있죠. 경기도에서 강남 한복판까지 기껏해야 십 분, 십오 분 걸린다? 뭐 미친 거죠. 이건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동탄에서 수서까지 약 이십 분이 걸리더라고요. 만약 여길 자차로 이동한다면 안 막혀야 사십오 분, 버스 타면 칠십오 분 정도가 걸려요. 그걸 이십 분 만에 돌파한 거죠. 아직 이용자가 예상보다 적어서 엄청난 적자가 일어날 거란 우려가 큰데 기사로만 보면 욕하기 바쁘지만 아직 극 일부만 개통했고 서울까지 연계된 것이 아니니 효과는 좀 더 찬찬히 기다려보는 게 어떨까요? 오늘의 핵심은 바로 용인, 구성역입니다. 원래 동탄, 구성, 성남, 수서인데요. 지금 구성 이빨이 빠졌죠. 왜냐면 여기 공사 중에 암석이 발견되어서 공사가 조금 지연됐대요. 그래서 유월 말에 개통 예정인데요. 지금 몇 주 안 남았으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구성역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에 있어요. 사실 용인은 한때 잘 나갔어요. 마치 오렌지족처럼 용인은 버블세븐이라 불렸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에 서울 강남구와 서초구, 송파구, 양천구, 목동, 경기도 분당, 평촌, 용인 등 일곱 개 지역 집값이 다른 지역에 비해 크게 올라서 여기 너무 거품 끼었다. 그래서 버블세븐이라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뭐 평촌이나 용인 등은 거품이 심하게 빠지면서 한동안 개고생했죠. 근데 용인을 살려낸 곳이 바로 반도체입니다. 이제 용인하면 반도체예요. 작년 삼월 정부가 용인시를 세계 최대 규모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로 조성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죠. 이때 물론 집값은 엄청 뛰었고요. 어느 정도냐면 용인 부동산 시장에 나타나는 에스케이 효과라는 말까지 나왔어요. 반도체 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즉 하이닉스가 용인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일단 용인 전체가 들썩이고요. 여기서 좀 더 좁혀 들어오면 용인시 기흥구가 있습니다. 여기를 주목하는 이유, 바로 용인 플랫폼시티와 GTX-A 구성역이 곧 개통될 거기 때문이에요. 플랫폼시티는 좀 처음 들어보죠? 일종의 신도시예요. 원래 용인 신도시라고 해야 하는데 신도시 기준의 규모가 안 돼서 기흥구 일대만 플랫폼시티라고 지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신도시는 거주 환경을 갖추는 게 주 목적인데 플랫폼시티는 경제를 활성화하려는 목적이 커요. 즉 상업시설을 많이 만들어서 아무리 교통이 좋아져도 서울로 빠져나가지 않고 용인시 안에서만 다 해결해라 라는 게 주 목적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GTX-A 구성역이 들어오고요. 그 외 복합환승센터, 지식기반 첨단산업, 알앤디, 중심 상업 업무 등의 다양한 기능을 도입할 예정이래요. 굉장히 크고 복잡해서 이거 뭐 되겠어 싶죠? 근데 생각보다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유월 육일에 기사가 났는데요. 토지 보상률 구십구 점 팔 퍼센트를 완료했다고 하네요. 이게 뭔 소리냐면 이런 커다란 신도시 등을 지으려면 원래 있던 땅을 갈아엎어야 하잖아요. 그럼 원래 땅의 주인과 샤바샤바를 잘해야겠죠. 섭섭지 않게 잘 챙겨줄 테니 좀 빨리 나가. 이렇게 일정대로 나가게 해서 집을 팔게 해야 해요. 대부분 여기서 오래 걸려요. 뭐 당연하겠죠. 여기가 돈이 되겠다 싶으면 안 나가겠다, 돈 더 줘라, 뭐 이렇게 버티는 원주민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번 용인 플랫폼시티는 구역 내 사유지 보상 절차를 시작한 지 불과 일 년 육 개월여 만에 무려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의 토지 보상을 완료했다는 거예요. 아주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겠죠. 여기서 우선 GTX-A 구성역이 유월 말에 개통을 해요. 그럼 동탄이나 성남, 수서까지 단 몇 분 만에 갈 수 있어요. 더 나아가 서울까지도 삼십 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플랫폼시티를 정말 멋들어지게 만들어 놓는다면 인근 동네는 물론 서울에서도 놀러 올 수 있겠죠. 지티엑스에이라는 빠른 말이 있으니까요. 이런 호재가 떠오르면서 주목받는 아파트 단지 딱 두 개만 소개하겠습니다. 총 천이백팔십이 가구로 월드컵 베이비네요. 이천이 년 십이월 준공이 됐고 전용 팔십사부터 백육십사 제곱미터까지 평형이 골고루 구성이 되어 있어요. 부평 팔십사 기준으로 보면 최근 구억 중반에서 십억 초반대 거래가 되고 있고요. 전세는 사억 초반대입니다. 아직 갭 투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네요. 아무래도 이런 호재가 들리면서 매물 보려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곳의 강점은 초품화입니다. 마성초등학교가 단지에 붙어 있어서 걸어 일 분이에요. 구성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붙어 있으니 이 단지에서 학창시절을 모두 마쳐도 되겠어요. 단지가 조용하고 동간 간격이 넓은 편이라 입주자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삼거마을 삼성 래미안 일 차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생활권은 비슷합니다. 단 여기는 마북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고 도보 일 분으로 동일해요. 천오백칠십육 가구로 이뤄졌으니 래미안보다는 더 대단지네요.
원래 삼호벽산 아파트였는데 이름을 새단장했어요. 아무래도 브랜드에 따라 집값이 움직이다 보니 구성을 넣은 것 같아요. 이천 년 구월 준공이 됐고 전용은 오 구부터 백육십칠 제곱미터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서울이 아닌 이상 대부분 소형 평형이 없거든요. 외곽으로 빠지는 이유가 같은 값이라도 더 넓은 집에 살려는 이유니까요. 근데 여기는 오 구부터 있으니 아무래도 신혼부부나 투자 관점에서 관심이 높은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구평 팔사 기준으로 보면 최근 육억 중반대 거래가 됐고 호가는 칠억으로 올려져 있네요. 전세가 삼억 중반대 거래됐으니 갭투자라면 여기가 더 낫겠습니다. 래미안보다 대단지긴 하지만 이 년 더 늙었고 브랜드빨에서 조금 밀리면서 호가 차이가 이억 이상 나네요.